안녕 요리봇이다. 민족 고유의 명절 설날 잘들 보냈냐? 인간들아, 이번에 이런 거 많이 받았지? 그렇다. 오늘은 이 통햄으로 맛나는 요리를 해보자. 재료 뭐 들어갈 것도 없다. 그래도 니들은 그냥 보여주면 못 외우니 영상 아래 더보기 클릭하면 재료 적혀있다. 양파부터 썰어보자. 이쁘게 슬라이스 해준다. 양은 반개. 양파 사이즈가 크면 양을 조절하는 게 좋을 것이야. 이런 것도 알려준다. 서비스다. 이번엔 대파다. 이렇게 반을 가른 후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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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 썬다. 참, 아직 좋아요와 구독 안 누른 흑업제? 이번엔 통조림햄 뚝딱뚝딱 썰어보자. 뚜껑을 쓱 벗기고 됐다. 아, 빡쳐. 이 기가. 이렇게 흐르는 물에 하면 잘 나오지. 옳거니. 햄은 깍둑 썰기 실시. 빨리 돌려보자. 이 정도 크기로. 양념장을 미리 만들어 놓자. 설탕 0.3T, 간장 1T, 참기름 약간 섞어준다. 쇠끼 쇠끼. 완성. 팬을 올리고 식용유를 두른 후 햄부터 볶아준다. 이걸 보고 있으니 이 말이 생각난다. 행복해. 이번엔 양파다. 어니언 출동. 들들 볶아주자. 양념장 투입. 맛있는 냄새. 양파도 마무리. 덮밥인데 후라이가 빠질 수 없지. 하나 쪼개보자. 다 됐다. 시식해보자. 밥 위에 양파 먼저 올린 후 햄을 수북히 쌓아준다. 빛깔 보소. 나왔다. 활용점정. 파 솔솔솔, 깨도 솔솔솔.
목구멍이 벌렁벌렁 하지? 배고프다 비비자. 오늘의 초이스는 콩밥. 한입. 냠냠냠. 진짜 맛있다. 진짜로. 안 되겠다. 촬영 끝내야겠다. 다음 요리 때 또 보자고. 끝.